계신 KDN 넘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DS3 PBZ 여기는 HL0JHQ.
예, 의원님 여기 KDN number F02 F02 많은 분 만나십시오. 감사합니다. 인사드립니다. 73.
QRZ, QSL, 예, 감사합니다. 7J 여기는 HL0JHQ.
HL0JHQ 815 콘테스트 식장산 여기 DS1 RUJ 모빌 여기 대전 문화동에 있습니다. 문화동에 이렇게 모빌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또 예, 콘테스트 이렇게 하시느라 고생하십니다. KDN 넘버는 모르겠습니다. HL0JHQ 식장산 여기 DS1 RUJ 모빌 대전 문화동입니다. 오바.
예, 확인했고요. DS1 RUJ 여기는 HL0JHQ 대전광역시본부입니다. 예, 참여 감사드리고 안전운행하십시오. 또 뵙겠습니다. 73.
네, HL0JHQ
59이고요. 저희가 R03가 되나요? 대전 서구인데. 아무튼 수고 상당히 많으십니다. HL0JHQ DS3EZD.
그러죠. DS3 EZE R03 맞고요. 신호 59 잘 들어옵니다. 여기는 R02 식장산이고요. OM님 참여 감사드립니다. 신호 아주 좋아요. 또 뵙겠습니다. 73.
감사합니다. 여러 국 많이 만나보세요. 73.
네. QRZ 여기는 HL0JHQ.
DS3DV 있습니다. HL0JHQ, 여기는 DS3EOI.
EOI 국장님 잠시만요. DS3 D 들었는데요. 빅타 유니폼 여기는 HL0JHQ 대전광역시본부입니다. 예, 식장산에서 815 컨테스트 운영 중이고요. 지금 UTC로는 2시 7분이네요. OM님 신호는 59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계신 곳하고 저희 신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DS3 브라보 빅타 유니폼 여기는 HL0JHQ.
저 HL0JHQ DS3DV이고요. 동에서 있습니다. 하남동에 있고요.
이동 중입니다. OM 신호 나와서 잠깐 인사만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예, DS3 BV입니다. 오버.
예, 감사합니다. 국장님, 저는 개인 콜이 DS3 브라보 빅타 에코입니다. 에코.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 예, 판암동 기재했고요. 우리 OM님, 아, 판암동은 식장산 바로 밑이죠. 또 한번 뵙겠습니다. DS3 BVU 여기는 HL0JHQ73.
예, 감사합니다.
DS3EOI 여기는 HL0JHQ.
HL0CHQ, 여기는 TS3UI고요. 예, 귀국 신호 5 and 9 꽉 차고 들어오고 있고요.